연촉을 구입하실 때는 인터넷보다는 농장에 직접 가셔서 이렇게 좋은 연촉만 고르셔서 구입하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웰니스문화TV 김효연입니다. 오늘은 작년까지 벼를 심었던 논에 연을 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연촉을 사왔는데요. 좋은 연촉을 고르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연촉을 구입하셔야 되는데요. 이런 연촉이 좋은 연촉입니다. 보시면 이게 앞으로 연이 자랄 연촉입니다. 그리고 연촉을 심으면 그 해는 여기 나와 있는 이 연근에서 영양을 공급받기 때문에 연촉과 연근이 잘 연결되어 있는 이러한 연촉을 심으셔야만 100% 활착과 성장이 보장됩니다. 이어서 안 좋은 연촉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연촉을 보시면 촉 부위가 부러져 있으면서 요 영양분이 될 이 연근 부분도 여기가 절단되어 있어서 요 부분이 나중에는 썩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은 거의 발화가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연촉인데요. 이 연촉도 이 촉 부분이 절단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연근 부분도 굉장히 가늘고 작습니다. 그리고 그 또한 연근 부분도 절단되어서 이 부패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촉은 심으면 100% 폐사합니다. 연촉을 구입하실 때는 인터넷보다는 농장에 직접 가셔서 이렇게 좋은 연촉만 고르셔서 구입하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만약 인터넷으로 구입하실 때는 그 인터넷 요구사항에 100% 발화 보장이라든가 또는 이와 같이 연촉과 연근이 한 몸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충분히 영양성장을 할 수 있는 이러한 연촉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예, 연촉 가격이 만만치 않게 비쌉니다. 한 촉에 5,000원, 6,000원 하는 연촉에서부터 3,000원까지 하는 연촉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00% 발화하는 연촉을 구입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다음은 연촉을 심는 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사이트를 보면 한 평에 두 촉씩 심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선전하고 알리는 그러한 사이트들도 있고 한데요. 연은 심은 그 해에는 수확을 하지 못합니다. 또 다음 해부터 수확하기 때문에 이 연은 이듬해가 되면 굉장히 많이 번식을 해서 퍼져나갑니다. 그래서 과도하게 한 평에 두 촉씩 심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내년에 이것이 논의 영양 상태가 좋다라고 하면 두 평에 한 촉씩만 심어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적정한 심는 재식거리라든가 심는 양은 바로 두 평에 한 촉, 예, 두 평에 한 촉 정도 심으면 되겠습니다. 심는 방법은 연이 물을 댔을 때 연이 떠오르지 않을 정도로 묻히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깊게 심지 마시고 수평 요 상태로 해서 그대로 수평으로 넣고 심으면 되겠습니다.
연을 심은 이후에 연밭에다가 물을 담고 있는데요. 최소한 30cm 이상의 물을 연밭에 항상 담아 두셔야 됩니다. 이제 다음 영상에서 초엽이 나고 연이 퍼져나가고 번식하는 모습 다음 영상에 보여드리겠습니다.